안녕하세요. 푸른완두콩입니다. 오늘 우리가 딸도 미리 와서 예배 드리고 사위는 내일 와서 동그랑땡을 다 좋아해가지고 지금 동그랑땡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추석 분위기를 한참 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봤더니 아, 맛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 남편도 좋아하고 딸도 좋아하고 사위도 좋아하고 우리 아드님께서는 바쁘셔가지고 못 올라오네요. 그래서 셋이 앉아서 사이좋게 뭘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맛있는 거 뭐 하고 계세요? 음, 예배 잘 드리시고 음, 내일부터 이제 진짜 추석에 들어가는데 건강하시고 탈나지 마시고 잘 지내시고 한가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근데 비결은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
아, 딸이 얘기를 하니까 진짜 좋네요. 비결은 엄마가 하는 거 비결 보니까 어땠는데요?
계란물을 안 씌우시는 것 같아가지고요.
아, 이게 이런 유튜브에 보면 계란물을 처음부터 계란을 씌워서 많이 하는데, 저는 우리 옛날에 시어머니께서 계란물을 따로 씌워가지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그냥도 해보고 계란물도 한 번씩 해봤는데, 어, 이거를 다 이, 지금 우후죽순으로 이렇게 놨지만 요거를 계란물을 나중에 싹 해야 손님상에 들어갈 때 얌전하고 색깔도 노랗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색깔이 정말 좋아 보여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저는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저거 익은 것도 한번 인서트를 잡아주시죠.
그럴까요? 여기 한번 요거는 지금, 어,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해놨어요. 예쁘게 그냥 아무거나 해놓고 일단 해서 이렇게 딱 하려고 이렇게 아주 드세요. <laughs> 맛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뭐 더 잘하겠죠. 잘하실 거예요. 저는 그냥 어설퍼요. 그냥 우리 친정엄마랑 별로 한 추억이 없고 우리 시어머니하고 했던 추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어머님이 하신 대로 생각해가지고 따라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히 잘 지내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해피 추석 보내세요.
해피 추석 보내시고 아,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쓰리, 투, 원, 제로.